예, 우리 막내 어디 갔냐? 가위침 시킬까봐 도망갔어? 막내, 여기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가위 갖고 와. 응? 이리 와봐. 어차피 우리는 그걸로 해, 이걸로 해. 이걸로. 우리 음악 좀 줘라. 그래도 우리 막내가 이제 앞으로 우리는 이제 마지막 광대요. 우리는 묵은지, 요거는 겉절어지. 칠레야, 너도 옆에서 도와 새끼야. 혼자 얼마나 쪽팔리겠냐. 그지? 알았지? 자, 해서 우리 막내예요. 이제 입문했네. 이제 앞으로 배워갈 게 어마어마 많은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박수 안 치고 그질그질 쳐다보면 얼마나 쪽팔리겠어. 집에 가면 울자 엄청 울 거예요. 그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힘을 팍팍 실어줘. 이쁜 짓 하지 말고 그냥 망가져야 돼. 알았지? 열심히 해. 그래. 자, 음악 하나 줘보세요. 우리 막내 솜씨 한번 보자. 자, 가자. 옆에서 흔들 거 다 흔들어. 정 뭐가 안 흔들리면 너 이거 있잖아. 가운데 거라도 많이 흔들어. 알았지? 잘한다. 야, 그렇지. 어머. 에이. 그렇지. 잘하네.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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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그렇지. 막내 더 흔들어, 새끼야. 가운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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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널 사랑하고 싶어, 좋아하고 싶어, 이제 널 나도 너처럼 변했어.
대가리 흔들어, 대가리. 그렇지. 아유, 잘하네.
내 사랑을 알잖아. 널 사랑하는 여자, 좋아하는 여자, 이제는 내게 모두 다 적인 걸 돌아와. 이제 너만 보면
흔들어, 흔들어.
정말 눈물나게 잘해주다가 너무 잔인하게 변해버린 너. 하지만 이 노래 사랑해버린 나야.
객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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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객게.
아리아리 날 두고 떠나가나요? 나를 버린 게
흔들어, 흔들어. 나올 때까지 흔들어. 그렇지.
돌아간다면 내 가슴에 새긴 상처 책임지고
흔들어, 흔들어. 대가리 흔들어, 대가리. 대가리, 그래. 나올 때까지 흔들어, 나올 때까지. 나올 때까지 흔들어, 새끼야, 나올 때까지.
돌아와줘요. 날 버리고 날 버리면 그만인가요? 아리아리 날 두고
야, 막내 돈을 봐, 돈을. 새끼야, 돈을.
아니 아니요.
그래.
아리아리 날 두고 떠나가나요?
대가리 흔들어, 대가리, 대가리.
아리아리 날 두고 떠나간다면 내 가슴에 새긴 상처 책임지고 가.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야, 그리고 돈을 봐, 돈을. 돈을 봐, 돈을. 돈을 봐라, 돈을. 그리고 막내야, 막내야, 이리 와봐봐. 이리 와봐. 가르쳐줄게. 이런 복장은 나중에 배워도 돼. 이런 거는 다쳐. 다쳐. 그러니까 이리 와봐, 막내야. 막내야, 이리 와봐봐. 내가 가르쳐줄게. 이렇게 봐. 사람 얼굴 절대 쳐다보지 말고 어딜 보냐 그러면 여 가슴팍에 영어 써진 옷을 입은 새끼 있잖아. 그런 새끼도 돈이 많고 또 누가 메이커 신발을 신었는데 그걸 쳐다보라고 새끼야. 아무데나 가서 흔들지 말고 그래야 나와. 알았지? 그런 거 먼저 배우는 거. 그래요. 어? <laughs> 이리 와봐봐. 막내야. 막내야 이리 와봐봐. 저기 언니 새로 쭉 육젓들이지, 육젓. 저 모자 검은 거 쓴 저 손 흔들 거기 가서 흔들어 봐봐 한번. 거기 가서 흔들어. 대가리 흔들어, 대가리. 대가리 흔들어. 나올 때까지 흔들어. 그렇지. 나오잖아, 새끼. 나오잖아, 새끼야. 그래. 그래, 열심히. 10,000원씩 흔들어서 갔어? 야! 돈을 벌라고, 새끼. 돈 이쪽에! 돈을 봐, 돈을 새끼야! 저리라니. 벌면 뭐해? 다 올리고 다니지. 야, 쉬. 일시정지, 일시정지. 일시정지. 그리고 돈을 받으면 그냥 하면 안 돼, 새끼야. 이쁜 사랑님이 막내하고 칠레하고, 야, 칠레야! 거기서 작업하지 마, 빨리 와, 새끼야. 여기다 인사해, 여기다가. 아니, 방디궁딩 해야지. 뒤로 돌아. 방디궁딩이요. 그렇지. 이렇게 인사하는 거야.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칠레. 이쁜 사랑님. 방디궁딩 하라고, 새끼야. 그렇지. 방디궁딩이요. 이렇게. <laughs> 그리고 오빠 사용료를 내고 다니더니 아까부터 시계 불화처럼 왔다 갔다 이거 며칠째 이지랄하고 다니네 이거 진짜. 여러분, 어?
아까 잘못 줘서 미안하다. 색깔 잘못 봤대. 그래요. <laughs> 그래요. 거기서, 그리고 막내야, 돈을 벌면 챙기는 걸 잘 챙겨. 다 흘리고 와, 새끼야, 저기서. 그리고, 그거 바꾸는데 시간 없어. 그리고 알려줄게. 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있잖아. 돈을 딱 받았으면 그 값어치는 해야지. 돈을 받자마자 그냥 기어들어오면 욕먹어. 항상 10,000원어치는 해주고 가야지. 10,000원어치는. 이렇게 대가리 흔들기 힘들면 뭐 이거 불알이라도 한번 만져보세요. 이렇게. 알았지? 어? 못하겠어? 아니 한참 나올 때 흔들면 나올 때잖아. 그치? 얘 돈을 주체를 못하네. 막내야 가봐. 아우, 야 머리끈을 하나 주든가. 섹시 섹시. 야 저기라니. 섹시 그렇지? 야 잘한다 잘한다. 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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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우 잘하네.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네가 꼽아줘 머리에다가. 얘 주체를 못한다. 얘 꼽아주고. <clears throat> 우리 막내가 이제 처음 너 여기 그지 집구석 나와갖고 처음 받아보지. 재밌냐 없냐? 어? 저? 두 번째야? 아 이런 일 있었어? 이제 경험이 많네 이 새끼가. 경험이 많아. 여자 경험도 많냐? 그건 없어? 하긴 뭐. 어? 눈구석에서 물 나와? 물을 나올 때서 나와 이 새끼. 눈구석에서 물 나오면 되겠냐 이 새끼야. <laughs> 주체를 못하네 돈을. 이리 와봐. 대가리 한번 꼽아줄게. 너도 카메라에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해갖고 우리 막내도 이름이 뭐라고? 우리 막내 상큼이에요. 상큼이. 야 색깔 틀린 거 나왔어. 색깔 틀린 거. 자, 요 섹시 댄스 해줘야지. 언니 언니 섹시 댄스. <laughs> 나부터도 겁나서 그렇게 쫓아가면 도망가겠다 시키야. <laughs> 섹시하게 가야지. 그렇게 건들거리고 가면 쓰겠냐 시키야. 섹시 섹시하고 가야지. <laughs> 가만있어봐. 뒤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막. 그래도 너도 뭐 대가리에 좀 꼽아봐야지. 그치? 제대로 보여줘야지. 열심히 해. 열심히 하면 다 선배님들 다 다른 거 배우지 말어. 어디서 돈을 빼먹는지 잘 알았지. 그걸 배워야지 새끼야. 뭐 북장구 그런 거 나중에 배워. 안 배워도 돼. 그거는 주둥아리 까는 것만 배워도 돼. 알았지? 그래. 주둥아리 까는 것만 배워. 알았지? 자, 자, 봐봐. 아우, 씨발, 이거 방울 없어요? 혹시 방울? 얘 방울 하나 돌려주면 딱이야. 내가 보니까. 그치? 방울 하나 돌려주면 딱이야. 그분이 오게 생겼어. 우리 상큼이 품바. 이걸 배우겠다고 그치? 20대요, 20대. 아들이요, 아들. 박수 한번 줘요. 그리고, 이렇게 해봐봐. 이리 와봐봐, 이리 와봐봐.
내가 한 군데만 더 낼 거야. 한 군데만 더 가서 딱 돈을 10,000원만 받아와. 저기 저 여기 봐봐. 저 언니하고 저 모자 쓴 오빠하고 그 사이에 앞치마 파란 거 둘른 그 오빠한테 10,000원짜리 하나 받아와. 어. 다 나는 이런 걸 배워. 돈 어디서 나올지 이런 거 새끼야. 어. 그거 가봐. 아이고 세상에 노란 게 나왔어? 야, 5만원치 해주고 5만원치 해주고 와야지 새끼야. 5만원치 5만원치 해주고 와야지. 그렇지. 훌떡 훌떡. 머리끝 다. 와, 신났어 신났어. 500원 좀 가져가지 다이야. 이야, 이제 저절로 나. 그분이 오시잖아. 그분이 오시잖아. 그분이 온다. 어이, 흔들어. 어이, 지금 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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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시. 와, 잘 돌린다. 그렇지. 앞에 보고 앞에 보고 돌려줘 돌려줘. 그렇지. 돌려줘. 야, 잘 돌. 와, 그렇지. 야, 돈 나오니까 막 돌아가네. 막 돌아가. 야, 봐봐. 그렇지. 돌려 돌려. 그렇지. 옳지. 야, 1, 2, 3, 4, 6. 끝났어. 5만원치. 그래요. 야, 이렇게 버는 거 알았지? 뭐 뒤에서 뭘 보고 있어, 이 새끼야. 물건 그 5,000원짜리 팔아봐야 750원 남아. 그걸 왜 팔고 있어, 새끼야. 이렇게 보내지. 맞아, 안 맞아? 마음껏 물건 안 팔아. 우리 나는 물건 안 팔아요. 팔면 내가 개 같은 년이네. 안 파네. 이렇게 이러고 팔면 이건 다 남는 건데 저거는 엿 팔아봐요. 얼마 안 남고요. 저 물건 팔아봐요. 저기 750원 남아요. 그걸 왜 하고 있어? 이렇게 해서 돈 벌면 되지. 그치? 한 번 더 갔다 올까? 한 번만 더 갔다 오자. 응. 노래? 허, 우리 언니가 또 마음에 들었나 보다. 먹고 싶나 보다. 그치? 응. 그래. 어? 자, 노래를 너 혹시 노래 할 줄 아는 거 있어? 아, 보릿고개도 안 돼? 대가리 하나 줘봐. 보릿고개도 안 돼. 대가리 줘봐. 어, 이거 치우고 이제, 어. 아니, 눈 보여? 어디 봐봐.
걸으면서 푸는 거야. 쉬운 게 어딨어?
애 키우는 거야, 애 키우는 거. 누가 가르쳐주냐, 이런 거를. 우리는 아무도 안 가르쳐줬어. 나는요, 옛날에 홍란이나 나는 여자 각설이 별로 그냥 없을 때 우리는 남자 밑에 쫓아다니면서 진짜 엄청 소름 받아서 방을 구해주나 뭐를 해주나.
나는 밤무대에서 스트립 걸이었어요.
어. 스트릿 걸 그래. 훑어. 아, 이렇게 훑어. 이거 쫙 이렇게 하고, 그지? <laughs> 자, 그래서 우리 막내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들어볼까요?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근데 노래 제가 처음 대가리 잡고 넌 집에서 네 대가리만 갖고 놀았었잖아. 그치? 아니야? 그것도 안 놀아봤어? 너 이런 거 안 해봤어? 진짜? 뭔 줄 알고 대답했니, 새끼야? 그거 알긴 알아? 그걸 알아? 아는데 해봤네, 새끼가. 안 해봤어? 근데 어떻게 알아, 새끼야, 이거를, 새끼야.
다른 사람이 하는 걸 봤어? 이 새끼 웃겨 새끼 이거. 다른 사람 하는 걸 봤더니 새끼가, 아우 새끼가. 그래서 막내가 노래를 부를 건데 진짜 이거는 이거지만 엿을 굉장히 열심히 담아놓고 팔고 하는데 안 팔리니까 속이 상해서 어제도 막 속상해 하더라고. 아니 저걸 맨날 하는데요 안 팔려요 안 팔려. 지가 걱정해. 그래서 노래하는 동안 우리 비단이하고 우리 칠레가 한 바퀴 돌 거요. 엿 저 젤리도 있고 우리 깜밥 저기 있죠, 누룽지 그것도 있고 금방요 콜라겐 저 뒤에 오신 새 손님이 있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한 바퀴만 돌고 넌 노래해. 너 노래해. 알았지? 쟤네들 부려먹어. 이거 대가리 잡았을 때 잡은 사람 대장이야. 그렇지. 어이씨, 야 자세 나온다. 어머나 이 새끼 안 시켜줘 큰일 날 뻔했다 야. 좋다.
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 길 빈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야 잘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라고. 잘하는 것처럼.
그 세월은 어찌
그렇지.
조금 피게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그렇지. 잘하는 것처럼 흔들고
어머니 너는 잊고 살았던 엄마는 보리고개여 불길이 꺾고 불던 슬픈 곡초는 어머니의 한숨이었소.
좋다. 흔들어. 남이 보면 잘하는 것처럼. 남들은 노래 안 들어. 네 몸짓만 봐. 그러니까 네가 흔드는 거 어떻게 했는지 그것만 보거든. 어머, 어머, 먹고 싶은가 보다. <laughs> 아야,
웃지 마라 배 거질라
노란 거니까 앞에 보이게.
가슴 시린 보리고개
이 새끼 심취했어.
빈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고
그렇지.
그 세월 어찌 사셔
이야, 그렇지. 그분이 왔다. 그만 돈 들어오니까 그분이 온다.
조금 못 피해 그 시절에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잘한다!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머니서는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잘한다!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목청
돌려, 돌려, 그럴 땐 돌려.
어머니의 한숨이었소.
야, 잘 돌아간다. 그렇지! 불길이
불길이 꺾어 불던 감사합니다.
목전에.
어머니의 통곡이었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이러면 저기잖아. 무조건 자신 있게 해야 돼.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크 대가리 들고 새끼야. 이거 들기 싫으면 네 거라도 들든가. 그래, 그건 홍단이 거고 새끼야. 네 거는 밑에 있잖아. <laughs> 받치고, 그렇지. 그거라도 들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누구요?
상큼이 품바라고 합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이렇게 기회를 한 번씩 주는 게 이 친구들한테는 어마어마한 또 기가 막힌, 맞아 안 맞아? 기회잖아요. 이런 기회가 어딨어. 나니까 또 이렇게 해지. 아니, 뒤에서 맨날 바라보고만 있으면 아니야. 한 번씩 실전에서. 그지?